두둘레아 파키피덤이랍니다. 파키피덤이 손가락처럼 엄청 이렇게 구엽이 굵어야 예쁘거든요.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뚜렷하지나요. 겨울철에는 이렇게 일조량이 부족하니까 잎장들이 좀 샤프해졌어요. 샬랄라해진 거죠. 그래도 겨울철 뽀사시함은 버릴 수 없는 파키피덤의 멋이랍니다. 엄청 멋있죠? 거기다 슬슬 이 아이들도 화이트 그린이요. 누비제나 모양으로 이렇게 이분지를 해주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파키피덤이 손가락이 아주 굵은 아이들이 이렇게 이분지 해주니까 또 다른 멋스러움이 있는데요. 확실히 두둘레아는 겨울이 나의 계절이야 이렇게 외치듯이 멋쟁이랍니다. 굉장히 멋쟁이죠? 뽀사시하게 올라온 아주 멋진 자태가 짱이죠? 우와, 이 아이는 벌레로 인해서 성장이 잘못된 아이인데 아주 예술적인 모양으로 <laughs> 형태를 바꾸어 놓아서 한번 살충제를 한번 뿌려 봐야 되겠답니다. 이렇게 잎장들이 틀어지거나 한쪽이 영양분을 뺏겨서 해충한테 영양분을 뺏겨서 이렇게 잎장들이 틀어지는 아이들은 살충제를 한번 아주 과감하게 뿌려보는 것도 한 방법이랍니다. 근데 왠지 밉지가 않죠? 예술적으로 아주 그냥 멋지게 꼬부라졌답니다. 다들 저만의 멋스러움을 찾아가기 시작해서 이분지식 해주거든요. 이렇게 파키피덤은 구엽은 엄청 잎장이 두툼하지나요. 엄지손가락 모양으로 자라야 예쁜데, 아, 잎장들이 이렇게 너무 샤프해지니까 왠지 좀 너무 아쉽죠? 모자람이 듬뿍 보인답니다. 백분이 기똥차죠? 두둘레아 파키피덤이요. 파키피덤은 이렇게 추운 날씨에 겨울이 아주 제격이죠. 완전 겨울 풍경을 멋지게 그려놓은 얼굴이랍니다. 이 파키피덤은 두둘레아 화이트 그린이나 누비제나 모양으로 이분지를 해주네요. 이렇게 얼굴이 두 개가 생겼죠, 그죠? 얼굴이 두 개가 생겼답니다. 거기에다가 요즘은 잎이 구엽보다는 훨씬 샤프해졌어요. <laughs> 좋은 뜻으로는 샤프해진 거고요. 나쁜 얘기로 하면은 잎장이 구엽의 반만도 안 하게 아주 좁게 올라오기 시작해서 왠지 서글프죠? 모자람이 있답니다. 이렇게 파키피덤은 이 아이처럼 제 엄지손가락 모양으로 뭉뜩해야 예쁘거든요. 근데 이렇게 아주 날씬하게 올라와서 실망 <laughs> 뭐 그리 되나요? 다이어트 하면 안 되는데요, 그죠? 잎이 다이어트 하지 않고 뚱땡이로 되어야, 짭짤만고 뚱땡이로 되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파키피덤이 이렇게 잎이 뚱뚱한 아이들은 야생이고 잎이 이렇게 얇은 아이들은 재배종이라고 그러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 이렇게 뚱뚱한 아이들도요, 일조량이 부족하고 부족하니까, 겨울철에 일조량이 부족하니까 잎이 이렇게 얇아지는 거거든요. 관수를 적게 해주고 일조량만 풍부하다면 아마도 이렇게 잎장이 뚱뚱해져서 비만해진 <laughs> 모습이 예쁠 텐데, 요즘은 너무 날씬해져서 못난이가 된 파키피덤이랍니다. 그래도 뭐 백분을 뽀사시하게 두른 거는 짱이랍니다. 안녕하세요, 김남재의 산정호수 다육이 모습입니다. 모처럼 화창하게 해가 떴어요. 그래서 절로 기분이 샬랄라 하답니다. 올 한해 고생 많으셨고요. 이제 뭐 마음 편히 <laughs> 짧게 남은 시간 즐기시고요. 요즘은 뭐 연말에 대한 감정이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바로 뭐 잠깐 쉬고, 그죠? 주말만 쉬고 바로 또 연이어서 새해를 시작해야 돼서 왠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런 <laughs> 인사가 낯간지럽게 들릴 수도 있지만, 그래도 올 한 해 너무 고생하셨고요. 내년에는 좋은 날만 가득한 멋진 일상 되시고요. 오늘은 겨울이라서 요 화창한 날씨에 아주 뽀사시함이 돋보이는 흰 얼굴에 백분을 뽀사시하게 두른 흰 얼굴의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백분을 기똥차게 발랐죠? 얼굴이 아주 그냥 꽃처럼 예쁘답니다. 이 아이는 멕시코 자이언트나 야생 코로나하고는 조금 입장이 조금 틀린 것 같죠, 그죠? 왠지 샤프한 멋이 있어요. 하이브리드 종으로서 교배종이죠. 교배종인데 이 아이가 뭐 상아스페셜 또는 트럼소 이렇게 유통이 됐던 아이인데, 어우, 커지니까 또 다른 멋스러움이 있답니다. 겨울철에는 요 백분을 뽀사시하게 둘러서 얼굴이 독특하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묵둥이가 돼서 그런지 이렇게 자구를 달아주기 시작했거든요. 자구의 얼굴이 샤방샤방하죠. 자구는 기저 부분에서 이렇게 엄마 궁둥이 밑에 깔려서 세상이 궁금한 듯 겨울 풍경이 어떤가 궁금해서 세상에 삐쭉 내밀고 얼굴을 보여주는 트럼소 또는 상아 스페셜이랍니다. 요 상아 스페셜은 가운데, 얼굴 가운데가 좀 시뻘겋게 빨갛게 물이 들어야 아주 그냥 반짝반짝 보석처럼 빛나는 얼굴이라 예쁜데, 얼굴이 꽃봉오리 모양으로 살짝 감추었어요. 요 꽃봉오리가 피면 예뻐지잖아요. 겨울이 더욱 멋진 백분을 뽀사시하게 바른 상아 스페셜이랍니다. 겨울철하고 너무 어울리는 아이가요, 멕시코 자이언트죠. 이 아이는 멕시코 자이언트 중에서도 좀 입장이 동그란 것 같아요. 그죠? 입장이 둥글어서 왠지 멀로 쪽을 많이 닮았는데 이렇게 가운데 입장들을 보면 멀로는 아니잖아요. 오히려 멕시코 자이언트 쪽이 가까운 아이랍니다. 아, 이놈의 에케베리아 종류들은 얼굴이 같으면서도 조금 <laughs> 조금씩 다름이 있어서 구분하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도 멀로하고는 뭐 전혀 다른 모습이고요. 이 아이는 야생 코로라토보다는 전에 보여줬던 트럼소하고는 조금 다르죠. 입장이 둥근 라운드가 있어서 부드러움이 있는 멕시코 자이언트랍니다. 멕시코 자이언트는 야생 코로라토랑 둘이서 아주 백분을 기똥차게 발라주는 아이잖아요. 그래서 겨울이 더 멋진 아이인데 이 아이도 백분을 아주 뽀사시하게 발랐거든요. 이렇게 뭐 만지면 미안하니까 얼굴을 만지기는 그렇고요. 입장 뒷면을 이렇게 만지면 백분이 이렇게 묻어날 정도로 아주 백분을 두텁게 발라서 쌩얼이 아닌 <laughs> 화장을 한 모습이 짱이랍니다. 이 아이는 멕시코 자이언트, 뭐 야생 코로라토 그쪽 아이로 얼굴을 구분해야 되겠죠. 멋진 멕시코 자이언트랍니다. 원종 에보니가 뽀사시하게 백분을 바른 것 같지 않나요? 입이 완전 거의 원종 에보니잖아요. 멕시코 자이언트 교배종이거든요. 멕시코 자이언트도 얼굴이 조금씩 다른데 이렇게 백분을 뽀사시하게 바른 아이들이 있거든요. 겨울철이랑 너무 어울리게 백분을 뽀사시하게 발라서 얼굴들이 짱이랍니다. 둥근 라운드 멕시코 자이언트하고는 또 다른 멋스러움이 있잖아요. 이 아이는 뭐 입장이 거의 창다육이 아가보이데스 입장, 에보니 입장을 너무나 똑같이 닮았답니다. 그런데 전혀 다른 느낌이잖아요. 백분을 뽀사시하게 발라서 겨울이랑 어울리는 멕시코 자이언트랍니다.
두 아이가 다 교배종인데 얼굴이 전혀 틀려요. 그죠? 이 아이는 멕시코 자이언트 쪽의 얼굴을 많이 닮았고요. 이 아이 뽀사시하게 상아 스페셜이에요. 이 아이는 야코라고 야생 콜로라토를 너무나 닮았답니다. 근데 가운데가 꽃봉오리처럼 이렇게 몰려 있어요. 너무나 멋진 겨울 풍경에 꽃 한 송이를 보여주듯 얼굴이 멋진 아이들이랍니다. 요즘 이렇게 백분이 뽀사시하게 바른 아이들이 나의 계절이야 하듯 겨울 풍경을 그려놓아서 완전 짱이랍니다. 오늘은 그래도 해가 반짝 떠서 <laughs> 굉장히 요 다육이들한테 고마움을 주는 거죠. 요즘은 수분보다는 오히려 일조량이 더 중요하거든요. 다, 다육이들이 일조량이 부족하면 겨울에 특히 일조량이 부족한 데다가 화분이 젖어 있으면 요 다육이들도 살려고 웃자람을 한답니다. 겨울철에는 오히려 관수를 해주는 것보다는 안 해주는 게 보약이랍니다. 이제 뭐 일월달, 이월달, 이월달 중순에서 말 정도면 그래도 관수를 살짝 해주셔도 되거든요. 한두 달 말렸다고 다육이들이 큰 탈 안 나니까요. 오히려 말르면 얼굴이 더 한승가를 내기 때문에 더 예뻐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쁜 얼굴을 관리해 주시려면 관수를 안 해주시는 게 좋답니다. 올 한 해도 수고 많으셨고요. 내년에도 다육이와 함께하는 멋진 일상 되시어요. 감사합니다. 다육이는사랑입니다. 뽀사시한 하얀 얼굴만 보여드리는 걸로 한 해를 마무리하려니까 조금 아쉽죠. 그래서 시커먼스한 얼굴이 예쁜 젤리 타입이에요. 젤리 카시오피아, 원종 에보니 젤리 카시오피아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젤리 카시오피아는 이렇게 손톱이 날카로워야 예쁘잖아요. 거기에다 겨울에 멋스러움을 더해 가지고 아주 얼굴이 짱이거든요. 어, 굉장히 예뻐졌어요. 며칠 안 본 사이에 이렇게 색감도 예쁘게 들고 깔도 예쁘게 맞춰준답니다. 이렇게 달달 굶겨도 괜찮으니까 겨울철엔 관수를 안 해주는 게 좋답니다. 연석도 예쁘죠? 젤리는 이런 맛에 키워야 되거든요. 에보니의 입장보다는 살짝 잎장 끝이, 이파리 끝이 뾰족한 게 조금 다른 것 같잖아요. 잎장 끝이 좀 뾰족하고요. 이렇게 시커먼한 얼굴을 가져야 젤리다운 멋스러움이 있답니다. 이 젤리의 아름다움처럼 뭐 늘 좋은 일만, 행복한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아이가 원종 에보니 젤리 카시오피아랍니다.